안녕하세요, 마니아입니다. 오늘은 KT 소식입니다. 정말 오랜만에 저렴하게 판매하는 휴대폰이 있습니다. 그것도 기기 변경입니다. 십일월 십일 기준 Z플립 사, Z폴드 사 공시지원금이 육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으로 이십만 원가량 상승을 했습니다. 재고 정리를 하겠다는 그런 생각이 엿보이는데요. 일단 공식적으로 할부 원금을 줄여주는 게 어딥니까? Z플립 사 이백오십육 기가 출고가 백이십오만 사천 원입니다. 여기에 초이스 스페셜 요금제 백십 요금제를 적용하면 공시지원금 팔십만 원입니다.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사십오만 사천 원이고요. 여기에 매장 지원을 받으시면 그냥 할부 원금 영 원이 됩니다. 통신사 이동, 기기 변경 동일한 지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기기 변경을 해야 하는 KT 고객분들에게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. 현재 Z플립 오 기기 변경을 했을 때 얼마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느냐, 이것도 중요한 부분이겠죠. 가격 차이가 크게 나지 않는다면 당연히 Z플립 오를 구입하시는 게 맞습니다. 십일 기준 Z플립 오 이백오십육 기가 출고가 백삼십구만 구천이백 원이고요. 백십 요금제 사용 시 공시지원금 육십만 원입니다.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칠십구만 구천이백 원입니다. 기기 변경이라 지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는데요. 평균 삼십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 지원을 받으시면요, 삼십오에서 사십만 원 정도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. Z플립 사, Z플립 오 할부 원금 차이는 약 사십만 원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. 개인마다 생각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선택은 고객분들이 하시면 될 듯 합니다. 저도 고민을 해볼 것 같은데요. 급하게 휴대폰 구입을 해야 한다, 저렴하게 구입하고 싶다, 그러면 Z플립 사를 구입할 것 같습니다. Z폴드 사도 공시지원금 팔십만 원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구십구만 팔천오백 원입니다. 여기에 매장 지원을 받으시면요, 할부 원금 사십에서 사십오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. Z폴드 오와 할부 원금 차이는 육십만 원 이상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방금 변경된 정보들이기 때문에 아직 시세표 적용이 안 된 곳들이 많을 겁니다. 방금 알려드린 금액을 토대로 할부 원금을 계산해 보시고요. KT 기변을 하셔야 하는 분들 Z플립 사, Z폴드 사 재고가 생각보다 적습니다. 빠르게 결정을 해서 누구보다 저렴하게 기기 변경을 하셨으면 합니다. 내일 종합적으로 정리해서 십일월 중순 구입하면 좋을 휴대폰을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